나는 꿈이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믿음에서 나온 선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 목사의 삶을 따라갑니다. 그는 총을 들지 않았지만 세상을 흔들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마틴 루터 킹 주니어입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일월 십오일 조지아주 애틀랜타. 마틴은 침례교 목사인 아버지와 교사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집안은 삼 대째 목회자 가문이었고 그는 자연스럽게 성경과 기도를 배웠습니다. 어릴 적 그는 백인 친구와 놀았지만 어느 날 친구의 부모가 말합니다. 너는 흑인이니까 우리 아이랑 놀 수 없어. 그 말은 어린 마틴에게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하지만 그는 그 상처를 분노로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는 성경을 붙잡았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마틴은 십오 세에 대학에 입학했고 모어하우스 대학교를 졸업한 뒤 크로저 신학교에서 신학석사, 보스턴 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습니다. 그는 인도의 간디에게서 비폭력 저항의 철학을 배우고 이를 성경의 사랑과 연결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비폭력은 단지 전략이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의 표현입니다. 그는 코레타 스콧과 결혼하고 네 명의 자녀를 둡니다. 그는 단지 설교하는 목사가 아니라 행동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로자 파크스가 백인에게 자리를 양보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체포됩니다. 마틴은 이 사건을 계기로 몽고메리 버스 보이콧 운동을 이끕니다. 그는 말합니다. 우리는 증오에 증오로 응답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으로 싸울 것입니다. 일 년 동안 흑인들은 버스를 타지 않았고 결국 대법원은 인종차별을 위헌으로 판결합니다. 그는 이 모든 과정을 기도로 이끌었습니다. 정의를 갈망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마태복음 오 장 육 절. 천구백육십삼 년 워싱턴 디씨에서 이십오만 명이 모인 대행진. 마틴은 링컨 기념관 앞에서 연설합니다. 나는 꿈이 있습니다. 언젠가 내 아이들이 피부색이 아니라 인격으로 평가받는 나라에서 살게 되리라는 꿈이 있습니다. 그는 이사야서 사십 장을 인용하며 말합니다. 모든 골짜기가 높아지고 모든 산과 언덕이 낮아지며 거친 곳이 평지가 되고 굽은 길이 곧게 될 것입니다.
그의 연설은 단순한 정치적 요구가 아니라 믿음의 선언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그는 노벨 평화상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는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흑인의 투표권을 위해 셀마에서 행진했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캠페인을 준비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을 위한 정의가 있을 때까지 결코 만족할 수 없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말하고 행동으로 증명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사월 삼 일 그는 멤피스에서 연설합니다. 나는 산 꼭대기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을 보았습니다. 나는 그곳에 함께 가지 못할 수도 있지만 우리 민족은 그 땅에 도달할 것입니다. 그 다음 날 그는 호텔 발코니에서 총에 맞아 세상을 떠납니다. 그의 나이 겨우 서른아홉 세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미국의 공휴일이 되었고 워싱턴에는 그의 기념관이 세워졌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증오는 증오를 몰아낼 수 없습니다. 오직 사랑만이 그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삶은 예수님의 삶을 닮았습니다. 그는 사랑으로 싸웠고 믿음으로 이겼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오늘날에도 유효합니다. 차별, 혐오, 불평등이 여전히 존재하는 이 시대에 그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침묵하지 마십시오. 사랑으로 행동하십시오. 마틴 루터 킹은 단지 흑인을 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우리 모두를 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꿈은 오늘도 살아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세상을 꿈꾸고 계신가요? 그리고 그 꿈을 위해 무엇을 믿고 계신가요?